안녕하세요. 치어리더 이선영입니다. 네, 오늘은 어, 리얼리티 영상 쌤의, 아놀드 홍 쌤의 어깨 운동하는 모습을 제가 몰래 타먹을게요.
쉬는 시간을 주기도 하는 드롭 세트. 무게를 놓고 딱 딱. 줬다가
안녕하세요.
네.
쌤, 지금 무슨 운동하세요?
네. 오늘 어깨 운동한 날입니다. 어깨 운동.
어깨 운동? 지금 어, 어깨 운동 어떤 거 하고 계세요?
어깨 운동 중에 바벨로 하는 front raise.
프론트 레이즈 한번 보여주세요.
어깨 전면. 어, 잘 가?
우. 이거는 지금 프론트 레이즈는 어깨 어디 부분?
전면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쇄골에 안쪽에서 붙어 있는 거는 쇄골지라는 가슴이고, 어깨 삼분의 일 끝선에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이 부분.
전면? 쇄골지, 전면, 아,
예, 이렇게 되어 있는 이 부분 가슴과 연결되고, 그래서 이 부위가 발달되면 가슴이 하나로 연결돼서 굉장히 가슴이 넓어 보입니다.
네. 넓어 보여요? 그러면 넓은 가슴을 만드는 운동에도 전면 삼각근 운동을 하면 되겠네요.
어, 굉장히 도움되죠. 예. 어, 전면 삼각근. 예, 예, 굉장히 도움되죠. 예.
아, 근데 왜 오늘은 바벨로 하고 계세요?
어, 덤벨은 오른쪽 왼쪽이 따로 힘을 쓰니까 같이 매일 똑같은 운동을 하면 얘가 적응을 해요, 근육이.
네.
그래서 오늘은 바벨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음,
재밌어요, 바벨로 해도. 예, 그리고 느낌도 괜찮네요. 오랜만에 바벨 하니까 정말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깨는, 어깨는 이렇게 했을 때
갑자기 두 세트를 하시네요. <laughs> 어디, 어깨. 왜 갑자기 등을 보여주세요?
아니요, 이 어깨 보라고요.
어깨 보라고요?
갈라진 어깨. 예, 이 어깨 세 갈래로 갈라진.
여기, 여, 이거, 이건 뭐예요?
그렇죠. 그게, 이게 전면이요.
이거. 이게?
예, 이게 전면.
뭐?
이게 볼록 나온 게 전면.
이거?
예.
잠깐만. 이게 전면이고, 이거요?
그 다음에 옆에 게 측면. 예, 그리고 밑에 게 후면.
아, 이게 후면, 이게 후면, 이게 측면, 이게 전면, 다시 이 전면, 측면, 후면, 그래서 삼각근.
그게 후면. 예. 측면. 그 위에, 예, 볼록한 게 전면. 예, 이렇게. 예, 측면, 후면. 예. 삼각근. 그래서 삼각근.
네.
하트 모양. 이 견봉을 기준으로 하트 모양.
하트 모양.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 도망가지 마세요.
<laughs> 네.
<laughs> 네, 어깨, 리얼리티 어깨 운동 영상 보셨는데요. 네, 어깨, 프론트 레이즈를 하면 전면 삼각근이 발달을 한대요. 그러면은 넓, 어깨도 좋아지고 넓은 가슴도 만들 수 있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도 도전해보세요. 지금까지 치어리더 이선영이었습니다.